크리스틴 대신 덕후를 찾으러 왔습니다. Sing my angel! Sing for me! 저 자랑할 거 있어요. 저 오늘 이 가면 제가 만든 거예요. 쿠팡에서 전체 가면을 사서 주방 가위로 오려가지고 오늘의 덕후 이제 몇 화를 하게 되면은 가면 정도는 제작할 수 있다. 자랑하고 싶었어요. 덕후님!
네, 들어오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덕후님! 제가 여태까지 뵌 덕후님 중에 아니요?
나이가 많아요? 그러면?
sweet한 <laughs> 느낌인데?
아우, 감사합니다.
어, 뭐지?
들으시죠.
어, 네, 네.
많이 더우시죠?
아, 어, 에어컨을 이렇게 시원하게 틀으시...
아유.
아, 천사가 아닐까?
<laughs>
Sing my angel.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오, 아니에요.
아, 예, 제가 오늘 오페라 유령. 오, 이게 뭐야? 오, 술? 야마자키!
오, 야마자키 아시네?
어머머머머머머머, 십이 년.
야마자키.
와, 하쿠슈, 히비키.
오, 다 아시구나.
와, 세상에나, 세상에나.
오크통도 있어요, 이렇게.
저도 오크통 있어요. 혹시 오늘에서 이제야말로 술 덕후를 찾은 건가?
아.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맛이라도 향이라도 한번 드셔.
아, 너무 좋죠? 아, 조금, 조금만이라도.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제가 간단하게, 어, 간단히 한번.
아, 진짜요? 저 조금만 그러면은. 네네.
낮부터 술을 하면 그런데 짠.
아, 제가 짠도 안 하고.
좀 진하죠?
어, 너무 좋다.
아, 좋죠. 근데 딱 보시면 이렇게 낮부터 위스키를 마시면 안 되니까.
네. 어?
낮부터 위스키를 마시면 안 되니까.
어? 어? 뭐야? 헉, 이게 뭐예요?
사실은 저는 위스키도 좋아하지만 마술도 좋아합니다.
뭐야? 네. 어? 우와!
<laughs> 위스키도 모으지만 또 마술 도구도 모으고 있어가지고요.
진짜 마술계에서 유명한 마술계의 그 컬렉터. 네.
마술을 너무나 사랑하는 직장인 마술사 정옥민이라고 합니다.
아, 어쨌든 술, 술 덕후는 맞네요. 마술, 술. 네.
마술이나 마시죠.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이 큰 뭔가를 사용해서 하는 마술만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 무대에서 하는 illusion 마술이라든지 스테이지 마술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줄 수 있는 클로즈업 마술이라는 게 있어요.
클로저 마술.
저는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주는 클로즈업 마술 도구들이 많아요.
와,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어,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오!
술을 못 먹어서 아쉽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쉽죠?
<laughs> 들어가시죠.
갈게요. 오!
헉, 와, 와, 뭐야 이게? 이렇게 마술 도구가 살면서 이렇게 많은 줄은 저는 진짜 몰랐거든요?
장난감처럼 생겼지만 다 하나하나 마술 도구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카드,
어디서부터 봐야 되는 거야? 어, 귀여워.
키티 카드, 앨리스 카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신데렐라, 겨울왕국
어머, 귀여워. 어머, 겨울왕국. 우와, 너무 귀여워. 이거 뭐야? 키티야. 너무 귀엽다.
보여드릴까요?
나 이렇게 봐도 돼요?
음.
헉, 진짜 귀엽다.
보면 귀엽죠?
세상에나. 세상에, 세상에.
이걸로 이제 마술을 보여주는 거죠.
아, 진짜요.
음, 네네네.
어머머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네, 귀여워요.
어! 어, 이게 뭐야? 어, 봐도 돼요, 저 이거? 헐!
보세요.
헐! 어, 어, 본인, 본인이신가 봐요.
아, 네.
와.
잘생겼나요?
네, 멋있어요.
<laughs>
마술사가, 아니, 변호사 같으신데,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본업이 마술사이신 거죠?
아, 아니에요. 저는 직장 다니고 있어요.
진짜요?
그래서 카드 마술을 좋아해서 카드 회사 다니다가 요즘은 돈이, 돈이 좋아서 이제 진짜 진짜 돈이 좋아가지고 회사를 옮겼어요.
네. 아니, 거짓말하지 마시고. 아, 거짓말하지 마시고, 진짜로.
이제 돈이 나오는 이제 금융회사로 옮겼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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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그러면은 일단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좀 하나씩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오백 원, 백 원이랑 오백 원이 있어요.
아니, 이거 오백 원 아니에요, 그냥?
한번 이렇게 가져가서 보시겠습니까?
네. 네.
음, 이상이 있는지.
어, 이거 그냥 백 원.
백 원, 그 다음에 오백 원.
그리고 오백 원. 아무 문제 없는데요?
제가 이렇게 잡고 제가 오백 원 이렇게 손등에 올려 이렇게 가까이 보세요.
네. 네. 네.
오백 원, 백 원, 오백 원, 백 원, 백 원, 오백 원. 어? 바뀌는 마술입니다. 오백 원, 백 원, 오백 원, 백 원, 백 원, 오백 원, 백 원, 오백 원. 오!
우와!
네, 이런.
어? 어떻게 한 거지? 와, 내 손에 있었는데.
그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뚫어뽕 같이 생겼어.
뚜루뽕인데 이제 이거는 최첨단 뚜루뽕.
네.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카드가 있어요. 카드가 있어요.
어.
그냥 섞지 않고 한번 해보죠.
응. 네.
십부터 이십 사이에서 숫자 한번 얘기해 보세요.
십부터 이십 사이요?
네.
사. 사.
땡.
바보. 아, 바보.
당황, 당황했어, 순간.
아, 나도 진짜 당황했어요. 저, <laughs> 이 멍충이. 저 십사요.
십사.
네.
예를 들면 십사라고 하셨죠?
네.
딱 가져가요.
네.
입에 대고 십사 외쳐봐요.
십사!
하면 음성인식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잠시만요. 잡고 내렸어.
어? 설마.
설마 한 장, 직접 세보세요.
에이.
한 장, 두 장,
에이. 에이. 요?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어? 소름. 다른 숫자도 돼요?
다른 숫자도 되죠. 또 딴 거 해볼게요. 이번에는 스톱 해주세요. 스톱.
네. 스톱!
스톱. 가져가세요.
이거요?
음, 보세요.
제가 봐요?
어, 보고 카메라도 보여주세요.
맞나요? 올려주세요. 이번에는 가져와서 이마에 딱 대서 인식을 시키는 거죠. 됐나요?
네.
떼요.
빼요.
그리고 잡고
고장난 것 같아.
됐어요.
됐어요?
이 뽑은 카드가 본인 카드네요.
에이. 아이. 아이. 오! <laughs> 대박!
맞나요?
맞아요! 오! 뭐지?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아 저는 아직, 아직 못 봤어요.
아, 그래요? 아, 너무.
이 뽑은 카드는 벌써 다 저는 알고 있었어요.
왜요?
이거 어? 이거 아닌가?
아닌데요?
아니에요?
오! 어? 뭐야? 어? 뭐야? 아, 이게 뭐야?
맞나요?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미쳤다.
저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뭐야?
뭐 좋은 답변.
와, 저거 진짜 대박이다. 저게 움직일 줄이야. 생각도 못했어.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열심히 와가지고 여기다가 후 불어보세요.
아까 없었죠?
네.
어? 아, 약간 마술사 앞에 있으니까 아, 멍청해지는 것 같아. 정신 차려, 규리야. 아니, 그러면 잠깐 이걸 몇 년 정도 하신 거지?
음, 마술은 이십이 년 됐고요. 어, 마술 도구 모은 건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십오 년.
네네.
왜 마술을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대학교 졸업하고 좀 봉사활동을 갔는데 좀 내성적이에요.
네.
그래서 애들한테 좀 다가가야 되는데 꺼려하고 좀 무서워하더라고요.
어, 봉사활동을 시작했는데
어, 맞아요. 그래서 친구가 마술을 보여주는 걸 보고 아, 이거다. 그래서 뭐 마술 좀 보고 힘을 얻어가지고 봉사활동에서도 제가 회장도 하고 활발한 활동을 했었죠.
오... 헉!
직장인들 마술 모임이 있는데 회원들이 한 팔십 명이 있는데 예, 모여가지고 제가 운영하고 있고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팔십 명이 있어요? 좋은. 아니, 그러면은 이 중에서 제일 비싼 마술 도구는 어디?
동전.
동전? 어이구. 아, 상상도 못했는데 동전이 제일 비싸다고요? 이런 게 제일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 이, 이거 별로, 이, 그러니까 이, 이게 제일 비쌀 것 같은데?
어, 벨루티. 아, 예, 이, 저도, 아, 비밀인데 와이프 모르거든요.
아니에요?
사실은 이게 제일 비싸네.
아, 그러면 그거는 일단 우리끼리의 비밀로 하고, 하지만, 하지만 편집은 안 할 거예요.
우리끼리 비밀, 어.
<laughs> 아, 와이프분이 이거 안 보시면 되지.
아이고,
자, 뭐, 어, 안 봤다 치고 동전으로 제가 그럼 맞춰보겠습니다.
아파트 치고, 동전.
저는 원래 제일 오래돼 보인 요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맞아요. 어. 저도 좀 비싼 건데, 이거.
이거예요?
네, 보여드릴까요?
네.
어? 뭐야?
동전이 바뀝니다.
아까, 아까 그 여왕 은색 동전이었는데? 어, 맞아.
음.
근데?
그래서 비쌉니다.
어, 아니, 얼마, 얼만데요?
아, 사실 그냥 오십, 오십?
아, 얘기해 주셔야 돼요. 오십? 하나에? 동전 하나에?
음.
아, 그러면 이 동전 코너에만 지금 얼마나 쓰신 거예요?
동전만 삼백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지금 얘가 오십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오백은 넘게 있겠다.
아, 비밀입니다.
아내분 듣고 계신가요? 이 사실 아셨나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더워지셨네.
아, 식은땀, 식은땀.
갑자기.
아, 식은땀 나고 있어요. 식은땀.
어, 제가 마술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 그럴래요?
이, 이거 하나만 쓰면 안 돼요?
어떤 거?
얘로 써야 돼요. 자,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와이프에게 이제 <laughs> 집중하세요. 오십만 원짜리 동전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저기, 어, 저기 없어졌다.
나 어디 있는지 알아?
어디세요?
저 전구 한번 켜볼래요? 진실의 전구, 진실의 전구.
네.
어.
어? 안 켜지네?
주머니에 돈이 있나요? 어휴, 어느 바지에 있죠? 주세요. 저거 이제 진실의 전구라고 해가지고 거짓말하면은 어, 다 봤습니다.
아, 어, 신기하다. 아, 아쉽다. 기념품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아까부터 계속 신경 쓰였던 게 이 레고랑
예. 이것도 다 마술도구예요. 가장 비싸다고 생각되는 게 어떤 걸까요?
여기서? 진짜로요?
네, 이거예요, 이거.
에? 여기?
이게 천구백팔십육 년에 나왔던 마술도구인데 그때는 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한 삼, 사십만 원, 오십만 원까지 거래된 적이 있어요.
예? 이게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한번 제가 살짝 봐도 될까요?
뭐 뒤에 보여, 거울이에요.
아, 거울이네. 거울이네.
거울인데 미키마우스 이렇게 껴서 뒤에도
껴요? 그냥 다 미키인데?
그쵸. 흔들어주면
어? 미키 뭐야?
그리고 보시고
뭐야? 어?
미키마우스.
어?
제일 아끼는 마술 도구예요.
아, 저게 오십만 원이라고요?
오십만 원이고, 어, 네, 맞아요.
대박이다. 아니, 그 당시에 만 원이었다고요? 그 피규어 덕후님이 늘 얘기했지만 모든 것은 재테크화가 가능하다.
맞아요. 돈 없을 때마다 하나씩 팔아가지고 위스키 하나 사고 몰래 몰래 이렇게 또
와, 대박이다. 와우, 덕후님 대단하십니다. 아니, 근데 위스키랑 마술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상관있죠.
무슨...
저의 꿈은 은퇴한 다음에 매직바를 하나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대화도 하고 마술도 보여줄 수 있는, 어, 우리나라에 매직바가 없어요.
오, 헉! 너무 좋다.
일본에 매직바가 수십 개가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제 매직바가 다 사라졌어.
아, 어, 그런 곳을 차리면 꼭 얘기해 주세요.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근데 꼭 오셔야 돼요.
아, 너무 좋아요. 저 위스키도 너무 좋아하고.
영광입니다.
원 달러 없어지는 마술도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테이블에서 또 보여줄 수 있는 마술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한번 가실까요?
어우, 예, 재밌었습니다.
네.
어, 그건 뭐예요?
제가 제작한 거예요.
오, 네, 이게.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하겠습니다.
네.
뭐죠?
초코요.
조커. 조커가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이 있어요.
둘, 셋, 네 개.
그리고 뒤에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하나,
조커는 남자예요, 여자예요?
남자?
남자 네 명이 모이면 무슨 얘기할까요? 여자 네 명이 모이면 무슨 얘기예요? 노래 얘기만 하시나?
돈?
사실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 한 명이 있었어요.
사업?
어? 여자 한 명, 남자 세 명이 있는 거죠. 보시면 쳐, 쳐다보고 있죠.
그랬나? 예, 아! 오, 대박!
세, 세 명의 왕자가 공주를 쳐다보고 있어요. 여자를 보면서 무슨 생각할까요? 세 명 다.
예쁘다.
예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만나야죠.
플러팅 하는 거죠.
예.
붙이면 한 명이 꽃다발을 들고 나타.
우와! 우와!
여자는 웃고 있죠.
오, 대박. 예.
얘는 딴 데 쳐다보고 있어.
아, 얘가 플러팅을 해서.
아, 예, 꽃다발 들고 나타나니까 이제 두 번째 남자가, 아, 나는 어떻게 할까 해서 두 번째 남자는 어떻게 하냐면은 열심히 운동을 해요.
아, 아.
그래서 근육질의 남자가 돼요. 근육질의 남자가 돼요.
태닝도 했어!
맞아요.
미쳤나봐.
그러니까 어? 여자가 지금 두 명을 쳐다보고 있죠.
어, 네.
세 번째 남자. 뭔가 어 나도 뭔가 해야 돼.
난 저기, 아, 어떻게 노력해야 돼. 어떻게?
아씨, 뭐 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아씨, 뭐 해야 되지? 뭐니 뭐니 해도 머니지. 그냥 돈 많은 남자, 꽃다발, 근육질.
대박.
여자는 누구 선택할까요?
아, 얘가 뭐였죠?
꽃다발, 로맨틱 가이, 그 다음에 근육 부자.
아, 저, 제가 선택하는 거예요?
예.
왜요?
선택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아, 이게 또 진실의 전구를 가져와야 되나?
나한테 왜 그래? 꽃다발.
아, 진실의 전구가 꺼졌을 거예요, 아마.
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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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뭐니 뭐니 해도 돈.
네.
그러면 꽃다발을 내려놓고요. 여행을 갑니다.
아, 여행 갔어.
가고 얘는 다시 어떻게 될까요? 다시 돌려주면 원래대로, 원래대로 헤어지고요.
원래대로?
여행 간 애는 어떻게 될까요?
어, 결혼?
결혼. 잘 봐요. 결혼했어.
헉! 같이, 어머.
어, 손 펴봐요, 손.
손이요?
결혼하고 그 다음에 알콩달콩 잘 살면 애기도 생깁니다.
오!
조코의 사랑의 얘기였습니다.
오!
뭐 이렇게
감동받았어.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어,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우와, 대박!
어, 예쁘죠?
아, 이거, 이런 거 매직바에서 꼭 해주시면 좋겠다. 어, 애기 나오는 거에서 되게 감동받았어요.
아, 애기 나오는 거.
어, 웬일이야.
그래서 이제 이게 이건 왕자 시리즈 해가지고 이게 첫 번째 시리즈고 이제 두 번째 시리즈도 보여드릴게요.
대박이다. 네. 또 있어요?
음, 이거는 개구리 왕자.
어, 개구리 왕자다.
왕자 얘기인데 아까 돈 많은 왕자가 결혼했잖아요.
아, 벌써 슬퍼요.
슬퍼요. 돈만 밝히다가 마녀의 저주에 걸려가지고 개구리가 된 거예요.
아, 애까지 낳았는데.
그럼 이제 맞아요. 개구리가 있는데 네 마리가 있어요.
내 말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응.
그 중에 뒤에 왕자가 있어. 어, 얘가 왕자 같아. 하지만
아!
다 똑같아요.
다 있네.
그래서 개구리가 왕자가 되려면 뭐가 필요한 줄 알아요?
어떡해. 키스.
공주의 키스.
네.
키스 한번 날려주세요. 날려줬더니 첫 번째 개구리는 어?
어?
아, 얘 좋아만 해. 그냥 얘는 왕자가 아니야. 아, 얘 내려놔.
아니야.
두 번째 개구리 얘도 한번 날려주세요. 해주면 얘도 아, 얘도 아니야.
대박.
얘도 아니야.
뭐야?
그리고 한 마리, 두 마리 다시 날려주면 어?
네.
얘도 아니야. 마지막 개구리 왕자 본 적 있어요?
네, 마, 그 동화 봤죠? 예. 네.
동화에서 다시 한번 키스 날려주세요. 개구리 왕자가 나타납니다. 저예요.
아. 아. 아.
개구리 왕자.
이것은 조금, 조금 난감함으로써. 아, そうですね.
어, 이렇게.
이것은 매직바에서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해보았습니다.
안 할까요? 아, 알겠어요. 분위기 아낄게요.
이거 뭐 차은우라든가 약간 그런 걸로 바꾸시면 조금 더 반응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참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이제 위스키 한 잔 마시면서 술이 취한 상황에서 보여주면은 아, 그러면 이제 어 취한다 취한다 차은우 어, 맞아요.
아, 약간, 약간, 아, 아, 왕자님! 아, 왕자님 멋있어. 약간 이런 거.
이렇게 되는 거지?
혹시 아내분에게도 이런 마술들, 플러팅 같은 건?
네, 맞아요. 했어요.
아, 역시나.
그래서 와이프가 그래서 와이프가 미쳤지. 내가 너의 마술 때문에.
아, 미쳐.
<laughs>
아, 진짜요?
어, 그, 맞아요.
마술로 플러팅 하셨어요?
딱 목걸이를 만들어서 선물을 줬고, 근데 그, 어, 프로포즈 할 때는 이은결 마술사 콘서트가 있었는데 그 앞에 나가서 사람들 많은 데서 보여줬는데 와이프가 쪽팔리다고 부끄러워, 아, 쪽팔리다는 거 취소.
혹시 그럼 프로포즈 할 때도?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네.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해줬는데 어, 그것도 되게 좋아했던 것 같고.
어.
아들은 요리를 좋아하니까 요리, 그 다음에 와이프는 뭐 쇼핑, 저는 마술, 매직바.
요리를? 어. 어, 딱딱 맞네요. 그 나중에 매직바를 차리시게 되면은 마술을 하시고, 그리고 아드님은 그쪽에서 이제 요리 같은 걸 하시면 되고, 그 돈으로 <laughs> 아내분은 쇼핑!
해외여행을 많이 가죠. 아, 아들은 요리를 하고, 어, 쇼핑을 하고. 아, 완벽해요.
완벽해! 아, 완벽한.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 마술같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와. 네. 아, 네. 아, 진짜 그런 날이 오기를.
제가 오픈하면 꼭 와주셔야 됩니다.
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술, 마술 다 있으니까.
아, 네네. 최근 제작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어, 네.
이거는, 아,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아, 최근 또 제작하신 게 있어요? 네.
뭐 이게 이렇게 로고도 이렇게 보이죠? 어.
어, 네네. 오.
보시면 뭐 이렇게 카드고요.
네, 일반 카드네요.
일반 카드인데,
네. 어? 어?
자, 자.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머!
아, 그리고 케이스 한번 보세요.
헐!
케이스
어? 어, 이게 뭐야? 헐! 헐! 어, 봐도 돼요, 저 이거? 헐!
보세요.
다, 다 나네? 혹시 제 덕후신가요? 아, 죄송합니다.
선물입니다.
진짜요?
네.
헉!
이거는 특별하게 이 세상에서 딱 두 개만 만들었어요.
헉!
그래서 두 개 다 드릴 테니까 기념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 대박이야. 너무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완전 감동이에요.
예쁜가요?
와, 진짜 감동이에요.